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탱크티비의 지탱크입니다. 반갑습니다. 호중, 호중입니다. 여러분, 전국에 계신 우리 트바로티 아리스 여러분들, 그리고 해외에 계시는 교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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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우리 식구님들 이제 네이버 계정으로다가 이제 네이버 계정, 그러니까 우리 카카오톡 계정으로는 우리 카카오톡 계정으로는 우리가 이제 다 할 줄 아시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땡크가 나머지 네 개 <laughs> 계정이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뭐 이거 어떻게 하지? 궁금하시죠? 네, 이거 어떻게 하냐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꽤 계셔가지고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는데요, 길어요. 지금부터 보여드릴 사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복잡해서가 아니에요. 복잡해서가 아닙니다. 네, 아주 간단한데 그 절차가 좀, 좀 여러 가지일 뿐이에요. 절대 복잡하지 않습니다, 식구님들. 요거만 제가 따로 잘라가지고 영상 업로드 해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잘 보시면서 예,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깐 머리 아플라고 하신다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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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니까요. 네, 아주 쉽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굉장히 쉬우니까 지금부터 잘 보시고, 지금부터 땡크가 설명하는 건 뭐냐? 지금까지 우리가 카카오톡 계정으로 했어요. 자, 이제 다른 계정이에요. 그게 네이버가 됐든, 그게 케이티 아이디가 됐든, 그게 애플 아이디가 됐든, 그게 페이스북 아이디가 됐든, 카톡을 제외한 나머지 다른 계정들을 가지고 이용권 구매하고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그 전에 뭐가 필요하느냐? 그 전에 본인 확인 차단 해제가 먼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다른 계정으로 로그인해서 이용권을 구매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먼저 첫 번째, 다른 계정 로그인하기 전에, 로그인해서 이용권 구매하기 전에 본인 확인 차단 해제 먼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골든디스크 홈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그림이 보입니다. 그죠? 네. 시즌 첫 달 무료 가입하고 하루 세 번 투표하기 라고 써있죠? 그거 클릭. 그러면 우리가 카카오톡으로 샀던 것처럼 이렇게 이용권이 보입니다. 이용권에 오천오백 원짜리 있죠? 저거 구독하기 클릭.
네, 우리 식구님들, 예, 겁먹지 마세요. 어, 요거 구입하시고 해지하는 방법도 땡크가 금요일날 알려드릴 거예요. 우리가 골디는 삼십일 일 날이 투표가 마감이기 때문에 땡크 방송이 삼십일 일 날 저녁에 있죠. 예, 그 시간에 알려드릴 테니까 그 시간에 하셔도, 예, 돈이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첫 달이 무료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급하게 마음 먹지 않으셔도 돼요. 자, 아까 홈페이지로 들어갔죠? 우리 골디로 들어갔죠? 골디 들어갔죠? 들어가서 맨 밑에 분홍색 눌렀었죠? 예, 그렇게 누른 다음에 요 이용권, 요 사진이 나와요. 요렇게 나옵니다. 요 그림 그대로예요. 그러면 구독하기 누르시는 거예요. 구독하기 클릭! 그 다음에 핀번호 등록이라는 게 나옵니다. 제가 키워드릴게요. 핀번호 등록이 어디 나오냐면 요런 문구가 떠요. 식구님들 보시면 핀번호 등록 후 가입이 가능합니다. 핀번호를 등록하시겠습니까? 그러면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확인. 그 다음에 통신사 누르신 다음에 그리고 본인 확인을 위한 필수사항에 전체 동의하시고 그 다음에 시작하기 클릭하셨죠. 여기까지는 쉽죠. 자, 오 번 정보 입력 후 문자로 인증 클릭. 문자로 인증 클릭이 중요합니다. 예. 식구님들 자 보세요. 이름에다가 내 실명 이름 쓰고 휴대폰 번호 내 실제 휴대폰 번호 쓰고요. 쓰고 문자로 인증을 해야 하기 때문에 문자로 인증하기를 누르세요. 땡크가 조금 아까 보라색 누르라고 그랬는데 누르지 마시고 문자로 인증하기 누르세요. 문자로 인증하기. 왜? 문자로 인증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요 문자로 인증하기 요거 꼭 누르셔야 됩니다. 요 문자로 인증하기 꼭 누르세요. 예, 문자로 인증하기. 문자로 인증을 꼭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자로 인증하기. 자, 그거 누르시면은 요렇게 옵니다. 예, 요렇게 와요. 그러면 다시 이름 쓰고 주민등록번호 쓰고 휴대폰 번호 쓴 다음 문자로 인증이 옵니다. 어떻게 오냐? 요렇게 맨 위에 띵동 하고 문자가 옵니다. 자, 사구사칠칠칠 요렇게 문자가 왔어요. 그러면 요 문자를 그대로 여기에다가 쓰는 거예요. 사구사칠칠칠 요렇게 쓰는 겁니다. 그러고 확인 누르는 거예요. 그러고 확인. 오케이. 네. 자, 간단하죠? 네, 간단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 땡크가 쳐놨는데요. 차단 해제하기 라고 써있죠? 차단 해제하기 그거 누르면 됩니다. 차단 해제하기 그거 누르시면 돼요. 차단 해제하기 요거 누르시면 됩니다. 차단 해제하기 요거 누르시면은 이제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그림이 뜹니다. 그걸 누르잖아요. 그럼 요렇게 떠요. 요렇게 뜨면 어, 맨 위에 있는 거 있죠? 예, 맨 위에 있는 거를 누르시면 돼요. 지금 탱크가 화살표 해놨죠? 요거 파란색 우, 우, 우편, 우편 봉투 모양 있는 거, 휴대폰 본인 확인 이렇게 검정색 글씨로 써 있어요. 본인 명의의 휴대폰으로 인증합니다. 그거 누르시면 돼요. 그거 클릭! 본인 명의의 휴대폰으로 휴대폰 번호로 인증 선택 오케이. 그거 누르시고 그러면 요게 한 번 더 떠요. 요게 요게 한 번 더 뜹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내 핸드폰인지 아닌지 이제 한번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쓰는 통신사 선택하시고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쓰는 통신사 선택하셨잖아요. 선택하시면은 어떤 그림이 나오냐면 이런 그림이 나와요. 이렇게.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또 내 이름과 또 생년월일을 적으라고 써요. 그럼 자, 저는 김호순 이렇게 적었고, 실제 우리 식구님들 성함 쓰셔야 돼요. 실제 우리 식구님들의 이름을 쓰셔야 됩니다. 존함을 쓰셔야 돼요. 그리고 생년월일인데 예, 천구백까지 쓰셔야 돼요. 우리 식구님들 중에 천팔백 년대에 태어나신 분 안 계시죠? 그죠? <laughs> 천구백 몇 년, 예, 몇 월 며칠, 예, 시월 이일이면 일공공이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그냥 일공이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 일공공이 이렇게 쓰셔야 돼요. 그리고 남자면 남자, 여자면 여자 이거 표시하시고, 그 다음에 핸드폰 번호 숫자만 쭉 적으신 다음에 앞에 부위표 쭉 하세요. 부위표 다 체크하신 다음에 확인하면 되는 겁니다. 확인할게요. 확인. 자, 땡크가 요거 편집해가지고 다시 올려드릴 거니까 오늘 지금 이 시간에 봐야 된다, 해야 된다 라는 강박관념 안 가지셔도 됩니다. 네, 지금 보시면서 아, 그렇구나 이해만 하시면 돼요. 자, 그거까지 하셨죠. 그러면 인증번호가 한 번 더 와요. 인증번호가 한 번 더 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맨 위에 떠요. 띵동 하고 문자가 와요. 자, 여기 딱 왔죠? 삼일구칠이일. 그러면 여기에다 쓰는 거예요. 삼일구칠이일 이렇게 써요. 네. 이렇게 쓰고, 쓰시고 확인하시면 인증번호 입력하시고 확인 누르셨죠? 이렇게 확인. 인증번호는 이렇게 문자로 보여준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확인 누르시면 돼요. 확인 누르셨죠? 확인 누르셨으면 이렇게 본인 확인 차단 해제 완료. <laughs> 이제사 본인 확인 차단 해제 완료가 뜹니다. 네. 그러면 이용권 사용이 이제 가능해진 거예요. 그러면 요 X자 있죠? 요거 가위 표시 그걸로다가 눌러주세요. 그거 딱 누르세요. 자, 여기까지가 본인 확인 차단 해제예요. 여기까지가. 네, 요 그림 보시면서 똑같이 따라 하시면 그림과 똑같은 화면들이 나올 거예요. 예, 그림과 같이 똑같은 화면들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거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본인 확인 됐죠? 차단 해제 됐죠? 자, 그러면 이제 본인 확인까지 차단을 했으니까 우리가 뭐를 해야 될까요? 이제 구입을 해야 되겠죠. 본인 확인을 차단을 했으니까. 자, 그러면 자, 이제 네이버 계정으로 이용권 구입하는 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인 확인 차단 끝났으니까 이제 네이버 계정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네이버 계정 갑니다. 자, 똑같아요. 골든디스크 인기상 이렇게 나오죠. 골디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똑같이 요 분홍색 요건 기억하시죠? 저거 누르세요. 클릭. 두 번째, 그거 클릭하신 다음에 내 프로필 사진 클릭하실 거예요. 어, 내 프로필 어디 있냐? 여기 있습니다. 맨 위에. 자, 내 프로필 사람 모양 보이죠? 그게 내 프로필인데, 네, 내 프로필 클릭 클릭. 자, 삼 번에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뜨는데 우리 네이버 일단 먼저 할게요. 네이버. 자, 네이버. 자, 앞에 네이버 그림마크 보이시죠? 네이버 그림마크, 네이버 클릭. 그러고 오천 원짜리로 하시라 그랬어요. 오천 원짜리 구독하기 클릭. 첫 달은 무조건 무료예요. 네, 그리고 해지 방법도 알려드릴 거니까 마음 놓으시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떠요. 시즌 플레잉 첫 달 무료 이런 말이 뜨고, 이제 우리는 결제할 거예요. 결제. 자, 결제하기를 누르는데 그 전에 결제하기, 빨간색 결제하기 위에 이렇게 표시하는 게 있어요. 그거 두 개 다 표시하시면 돼요. 어, 브이 표시하시면 됩니다. 그거 하시고 약관의 동의인데 그거 동의해야 결제가 되니까 그거 하시고 결제하기 클릭.
그러면 요런 그림이 뜹니다. 자, 보세요. 자, 이용권 시즌 플레이 첫 달 무료 똑같이 뜨죠? 그 다음에 결제 수단 해서 결제 안내, 연락처, 정보, 휴대폰 번호, 이메일을 모두 등록 후 결제를 진행해 주세요 합니다. 그러면 확인 누르시면 돼요. 확인. 확인. 그러면 이제 다시 이렇게 본 화면이 보여요. 본 화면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면 여기 맨 오른쪽, 맨 밑에 오른쪽 보이시죠? 맨 밑에 오른쪽 사람 모양 보이죠? 그거 눌러주세요. 그거 클릭, 사람 모양 클릭. 요겁니다. 요겁니다. 식구님들 요거예요. 사람 모양 마이라고 써있죠? 내, 내 정보인데 저거 눌러주시는 거예요. 저거 클릭. 그러면 아까처럼 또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 저렇게 나와요. 예, 저렇게 나오면 저거 클릭하는 거예요. 사람 모양, 사람 모양 클릭. 그 다음에 이렇게 내 이메일, 네이버 이메일이 이렇게 보이면서 이런 그림이 나올 거예요. 계정 관리 이렇게 돼서 여기에서 결제 카드 변경, 다시 결제 카드 변경이라는 글씨가 보입니다. 그거 클릭. 그러면 통신사 선택하세요. 통신사. 에스케이면 에스케이, 케이티면 케이티 통신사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내 번호 쓰시고, 네, 내 번호 쓴 다음에 인증번호 보내는 거 누르시고, 그러면 똑같이 이렇게 인증번호가 띵동 하고 와요. 띵동 공오사구삼. 저는 이렇게 왔네요. 그거 띵동 오면은 여기에 공오사구삼 이렇게 하고 확인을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확인, 요 맨 밑에 확인 클릭. 아, 요거 했죠.
그럼 이런 그림이 보입니다. 요 시즌 월정액 이용권 가입 이렇게 보여요. 저거 클릭. 그리고 오천 원짜리 구독하기 클릭. 그 다음에 약간의 동의 누르고 결제하기 클릭. 결제하기 클릭. 입력하신 정보로 결제를 진행합니다. 확인 클릭. 그러면 이런 화면이 보일 거예요. 그러면 전체 동의 하나 누르시면 다 표시가 돼요. 전체 동의, 전체 동의 한 다음에 다음 클릭. 다 보세요. 전체 동의 다 체크하신 다음에 메뉴에 거 하나 체크하잖아요. 지금 동그라미 쳐놓은 거. 그럼 줄줄이 다 체크가 됩니다. 그러면 맨 밑으로 내려서 다음 클릭. 그러면 네, 카드 번호 적으라고 나오거든요. 카드 번호 요거 적으시고 유효기간 요거 적으시고 비밀번호 앞에 두 자리 적으시고 개인 적으시고 생년월일. 예. 여기에는 이제 그 저기만 쓰시면 돼요. 어, 앞에 천 단위, 백 단위 안 쓰시고, 예, 십 단위, 일 단위. 그러니까 우리 가수님이라고 하면 구십일 년생이니까 구일 일공공이 이렇게만 쓰시면 됩니다. 여섯 자리니까요. 그 다음에 다음, 다음 빨간색 다음 클릭. 그 전에 여기 동그라미 여기 브이표 해놨죠? 결제하고자 하는 내용을 충분히 확인 후 동의하시면 다음 버튼을 누르세요. 그거 클릭한 다음에 빨간 다음 클릭. 그러면 마지막으로 상품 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뜹니다. 상품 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확인하면 끝! 그럼 끝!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예, 네이버 아이디로 예, 이제 로그인도 해서 음, 이용권까지 구매를 했습니다. 예, 이용권 구매하기 전에 본인 확인 차단 해제까지 하고 이용권까지 구매했어요. 네, 그러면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laughs> 투표하러 가면 됩니다. 네, 그건 다 아시죠? <laughs>